자, 자바 선택하고 타이틀 설정하고 그 다음 create까지 할게요. 자, 문제 푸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에 잠깐 보실게요. 자, 보시면 일 일차에 제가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내드릴 거예요. 문제. 우선 보기만 하세요. 자, 들어오면은 아마 자, 여러분들한테는 <clears throat> 이렇게 보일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이거를 전체 다 드래그 하던가 컨트롤 A 누르면 전체 선택이 됩니다. 컨트롤 C 해가지고 문제만 복사해요. 근데 만약에 뭐 이상한 게 떠있다, 뭐 이런 게 떠있다 하면은 메인 점 자바로 찾아가시면 됩니다. 메인 점 자바 찾아가셔가지고 이렇게 항상 메인 점 자바예요. 무조건 요것만 찾아가시면 돼요. 자, 요거 복사해가지고 붙여놓고 내 연습장에다 그냥 컨트롤 A, 컨트롤 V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막 이상한 거 나온다, 이런 거 나온다 하시면 메인 점 자바 찾아가시면 돼요. 자, 그리고 요거는 닫고 이제 여기서 문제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서 문제 푸는 방법이었고, 여러분 실행 한번 시켜보실게요. 그냥 아무것도 안 써도 돼요. 이런 초록 색깔 있죠? 얘는 다 없애주세요. 무시하셔도 됩니다. 다음 실행 하면은 Hello World 나오나요? 자, 이게 조금 느립니다. 조금 느려요. 좀 기다리다 보면은 언젠가는 Hello World가 뜰 겁니다. 자, 나오나요? 잘 나오나요? 잘 나오시죠? 자, 여러분, 이 중에서 잘 보시면 얘, 얘, 얘 모두 여러분이 쓴 거 아니죠? 그쵸? 그런데도 이 연습장에서 미리 이렇게 제공을 한다는 거는 요 정도는 있어야지 자바를 쓸 수가 있다. 이제 프로그램을 돌릴 수 있다. 실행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뭐다? 여러분이 이거 정도는 외우고 계셔야 돼요. 이 구조는 외우고 계셔야 됩니다. 가장 간단한 구조거든요. 물론 요거는 이제 출력문입니다. 출력문. 요건 없다 쳐도 class main, 그 다음 public static void main, 요거 string args 이거 요거까지는 여러분이 외우고 있어야 돼요. 요게 있어야지 여러분이 프로그램 돌릴 수 있습니다. 그냥 단순 출력문만 있으면 안 돌아가요.
안 나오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요 정도는 기본으로 갖추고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출력문은 과연 뭔데 아까부터 자꾸 출력문 출력문 하는지 한번 볼게요. 출력문은 말 그대로 자, 여기 이 메인 점 자바 부분 있죠? 이 부분에서 자, 이 부분에서 여러분이 이제 코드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이 작성된 코드의 결과를 콘솔 창 있죠? 이 콘솔 창에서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두 군데로 나뉘어 있습니다. 물론 이 연습장에서는 이렇게 보일 뿐이에요. 나중에 툴 같은 거 설치하면 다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코드 실행, 이제 작성하고 여기서 코드 실행된 결과 보고, 그럼 결과는 어떻게 보냐? 바로 이 출력문을 통해서 봅니다. 이 출력문이 있어야지 여기에 무언가가 나와요. 만약에 이게 출력문이고 한번 지워볼게요. 자, 여러분 이거 실행된 걸까요? 실행된 걸까요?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 실행은 잘 된 거예요. 근데 왜? 왜 안 나왔냐? 출력문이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모니터 상으로 어떤 실행 결과를 볼 때는 무조건 출력문을 써야 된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출력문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볼게요. 자, 자바에서 출력문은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하고 소괄호 열고 쌍따옴표 안에 씁니다. 물론 이 쌍따옴표는 문장을 위해서 쓰는 거예요. 문장. 여러분이 어떤 특정 문장을 쓰고 싶다 하시면 무조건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쌍따옴표 안에. 무조건. 이제 출력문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많이 흔하게 쓰는 건 println입니다. println. 자, 그래서 출력문을 썼더니 뭐다? 자, 잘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아직 출력문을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뭐 시스템 좀 어쩌고저쩌고 쓰고 나니까 이 쌍따옴표 안에 있는 문장 그대로가 뭐다? 콘솔에 찍힌다. 그렇다면 뭐다? 아, 내가 여기 안에만 문장을 잘 쓰면은 이거 그대로가 나오는구나. 네, 맞습니다. 여기 이 소괄호 안쪽에 쌍따옴표 있죠? 이 부호 안에 어떤 문장을 쓰면은 이거는 그대로가 여기에 찍히게 돼요. 그대로가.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요게 이 한 줄이 이제 출력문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한 줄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좀 더 정확하게 볼게요. 자, 우선 시스템. 정말 만약에 자, 정말 말 그대로 자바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자바 시스템 안에서 아웃 내보내겠다. 뭐를? 프린트. 그러니까 출력을 내보내겠다 해가지고 우리 눈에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어떤 게 요거를 내보내겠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밖에다 쓰면요? 쌍따옴표 밖에다 쓰면 어떻게 될까요?
에러 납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에러 메시지를 정말 수백 개, 수천 개도 더 볼 텐데 이거를 볼 줄을 모르면 안 돼요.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친절하게 이제 보통 에러도 다 다르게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대부분 비슷해요. 자, 보면은 자, 잘 보세요. 이런 거. 자, 지금 메인 자바 하고 삼이라고 써져 있죠. 삼. 그쵸? 삼이라고 써져 있는데 요거 자, 볼게요. 메인 점 자바는 이 파일을 의미합니다. 파일 똑같죠? 메인 점 자바, 메인 점 자바 파일 안에 이 삼, 이 삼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요. 여기 뒤에 오는 건 라인을 의미해요. 만약 여러분이 이렇게 띄어쓰고 보시면 에러 메시지가 바뀝니다. 자, 이젠 팔이라고 돼 있죠. 그쵸? 이 무조건적인 게 삼이 아니라 이 라인을 의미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너 팔 번째 줄에 오류 났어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실까요? 근데 무슨 오류냐면 자, expected가 이제 예상되는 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요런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여기 끝에 바로 요런 게 있을 줄 알았는데 뭐가 더 있다. 그리고 이 끝에 요게 있으면 이제 요런 것도 있어야 되는데 없다. 예상되는 게 있어야 되는데 없다. 너 뭐 잘못 쓰고 있는 것 같다. 한번 확인해봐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어 내가 문장을 쓸 땐 무조건 쌍따옴표 안에 써야 되는데 이건 그냥 규칙이에요, 규칙. 문장 쓸 땐 무조건 쌍따옴표 안에 써야 되는데 아, 내가 밖에다 문장을 실수로 썼구나 하고 지우시면은 이제 또 잘 나옵니다. 조금 느리죠? 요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에러 메시지도 볼 줄 알아야 돼요. 그 다음 또 하나, 아까부터 좀 거슬리는 게 있는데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하고 소괄호 안에 그 다음 쌍따옴표 안에 문장 넣은 것까지는 알겠어요. 근데 얘 있죠? 얘 우리 세미콜론이라고 부르거든요. 세미콜론 무조건 써주셔야 됩니다. 무조건. 자바에서는 이제 마침표 정도 쓰시면 알, 그 생각하시면 돼요. 왜 우리 안녕하세요 하고 점 쓰죠? 이런 역할을 하시면 됩니다. 나 이거 프린트 출력문 여기서 마무리할 거다 라는 의미로 세미콜론은 써주셔야 됩니다. 안 쓰면 여기서 오류가 날지 모르겠는데 한번 볼게요.
자, 여기도 expected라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너 이거 써야 되는데 안 쓴 것 같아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아예 이번에는 제가 프린트 중에서 이거 없애볼게요. 자, 프린트인데 그냥 이렇게만 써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뭐라고 있죠? Cannot find symbol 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바 안에서 이제 라인 세 번째, 자바 안에서 요런 심볼을 찾을 수 없다. 이거 화살표로 아주 친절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가 이 에러 메시지를 못 볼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너 이거 나 자바에서 못 찾겠는데 이쪽 부분에서 한번 제대로 썼는지 확인해봐 라고 말을 해줘, 다 말을 해줘요. 이렇게. 그러면 또 여기 가, 찾아가서 보면 됩니다. 세 번째 줄에 한 요때쯤이랬으니까 보면은 아, 내가 프린트를 썼어야 되는데 그냥 잘못 썼구나 하면서 다시 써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게 이제 출력문이 됩니다. 출력문. 출력문은 뭐다? 여러분이 어떤 입력한 값을 모니터로 다시 확인할 수 있는 용도로 쓰인다. 그게 출력문이다. 자바에서 출력문은 시스템 점 아웃 점 프린트엘엔으로 쓴다. 그 다음 소괄호 요거까지는 기본적으로 만들어 놓으세요. 요거까지는. 그 다음에 요게 다 갖춰졌을 때 여러분이 이 안에서 이제 쓰고 싶은 문장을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시스템 점 아웃 점 프린트엘엔 쓰고 나서 자, 요거까지 다 쓰고 이렇게 구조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다음 내가 쓰고 싶은 거 써라. 이렇게 순서가 다 있습니다. 자, 쓰실 때 시스템 점 아웃 점 프린트엘엔 하고 요렇게 쓰지 마세요. 요거 쓰고 나서 요거 쌍따옴표 쓰고 안녕 쓰고 쌍따옴표 닫고 요거 닫고 요렇게 쓰고 절대 이렇게 하지 마세요. 언젠가는 뭐 하나는 깜빡하거든요. 뭐 쌍따옴표를 잊을 수도 있고 괄호를 잊을 수도 있고 세미콜론 잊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구조 먼저 만들어 놓으라는 거예요. println. 자, 요거 먼저 만들어 놓고 이것까지만 있어도 여러분 안에 아무것도 안 써도 오류가 안 납니다. 실행은 되잖아요. 에러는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해놓고 어, 제대로 썼는지 확인하고 싶으면 무조건 실행해보세요. 그럼 왜 실행해보냐? 어차피 안 나오는 거 알고 있어요. 안 나오는 거 알고 있는데 실행하는 이유는 아, 내가 여기까지는 에러 없이 잘 썼구나를 파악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럼 다음 거 쓰면 되겠네 하면서 여기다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여러분이 계속 실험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 print 엘엔이 있고 print가 있습니다. 무슨 차이인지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는 이제 print ln, 여기는 그냥 print. 아마 바로 눈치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여기는 그냥 print만 썼죠. stop하고 다시, 아, 여기도 ln. 자, 잘 보시면은 한쪽은 print 엘엔이고요. 한쪽은 print입니다. 자, 여기서 그냥 print까지만 해도 사실 나와요. 근데 어떻게 나오냐면 줄바꿈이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print만 하면 줄바꿈이 안 되고요. print ln. 그러니까 이거 라인입니다. 라인. 프린트한데 라인을 바꿔서 출력하겠다 라고 해서 우리가 print 엘엔을 썼을 때 한 줄에 하나씩 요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냥 print만 쓰면 뭐다? 줄바꿈 안 하겠다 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요렇게 줄바꿈이 안 된 상태에서 옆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자, print 엘엔은 줄바꿈, print는 그냥 줄바꿈 안 하고 그냥 출력문만 쓰겠다, 출력만 하겠다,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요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출력문 개념입니다.